风云起处苍黄边关。
나 고인 니, 니.
네, 저희 거예요.
우리 거예요.
응. 일단 하시는 대로 무조건.
응. 오.
근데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알지?
아니야, 근데 내가, 나는 무리 못해. 어차피 무리 못하니까 그냥 내가 중간에서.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어.
안전이 최우선이야.
왜냐면 내가
你们确定不拍一个吗？很值得哎。
哎，不用，一百八十八太哎太贵了。
三个人，三个人还有还有照片的。
哦，三个人。어, 아 그냥 그렇게 놔두시면 돼요. 괜찮아요. 안 빠져요? 안 빠져, 안 빠져. 저 뒤로 내니까. 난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好，过来，又又又不要不拍一个。
行，不用不用不用。
好，你你你走后面一点，<laughs> 对，让他们在前面一点。
哦，是行。呃，他们已经昨天那个试过，在那个什么啊，新西兰。
来，过来，西西他，好，你玩不了，<laughs> 来来。
他他是我没有，我我那边体重够了就，他那个一个小时就够了。
所以你要注意点，再注意点，他可能脚底下有点滑，那我们就慢一点啊。过来吧，我先教一下怎么。
자, 먼저 교육 받을게요.
네.
来，先教你，他们不会中文。来，看这个是往下啊，
얘는 되는 거고. 음, 음, 行。
每个地方切换一下，切口卡着铁片，平行对齐，
그 어저
但是就能过去。
一定是卡住它啊，要不过不了。这里有个凹槽，一只手不好滑就
어저
음, 음,
用两只手。你们的路线一定是横着走，不要去转动这个转盘，转 动它就错了啊。
음, 行。이거 건드리지 말고 어차피 힘 딸리면 두 손으로. 근데 저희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어, 所以必须是两个都要。
哎，对，
都是两个都放在一个线吗？只有一个线。
对，
여기는 선이 이게 줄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헷갈릴 게 없을 거예요.
你看，如果你害怕，你想让他找你前面，这是可以随时互换位置，这可以互换啊，可以互换的，你们自己去操作。
我我在我在中间吧，就是他们的中间。嗯。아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그 교환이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순서를 바꿀 수 있대요.
看，你蹲，你你你蹲， 对 对对对对，
그러면 형님이 먼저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고 형님이 이렇게 가면 순서가 바뀐다.
随时攀可以啊。
음.
然后呢，你一定要注意脚底下，不要踩空了，你你踩空了的话，然后会下会会松坠的啊。
음.
对，
내가 내가 앞을 제가 후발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먼저 오십시오 그러면.
그게 나을 것 같아.
얘기 얘기해줘 내가.
脚底下会有一条这个线，手上也会有一条，重心往里面去推，然后扎跟扎马步那样横着走，脚过去，就这样。
음. 음. 嗯，这样休息。嗯嗯嗯嗯嗯。
对，如果害怕，可以同时两个人排排走都可以啊。
行行行行行。
就这样。
야, 야 순서 바꿔달라고.
他说先走吧，他他先走，然后我是中间，然后
순서 좀 바꿔달라.
他先走，好嘞，换，这可以换的，来，然后，
啊他先走。
으이씨,
你我可以传过来。
对对对，不着急，慢慢来啊，慢慢来。
네.
It's very challenging. I already see it from another side.
어. 挑战挑战.
Oh,
然后，对，
앞으로 가시면 돼.
好， 밑으로. 下去就好。
응.
아하.
그냥 두 개 걸고 오면 된다, 된다 했지, 이거?
네.
얘는 어떻게?
얘는, 얘는 그냥 빠져요.
아, 이렇게?
응. 하나는 빠지고 하나는 안 빠지고.
똑같네, 어제랑.
어제 똑같네.
오케이.
너 어제, 뭐, 어제, 어제도 클립이 다 안 들어가는 것 같다, 느낌이?
그래? 이거 밑으로 당기면 돼요, 형. 밑으로 당기고.
이렇게 밑으로 당겨서. 자, 출발하자.
다 쳤어요? 그거?
탔어.
응. 나 오면 출발하라.
啊，好嘞。
응, 출발하면 된다.
注意脚下可能会有点滑，你要慢点啊。
네, 오늘 젖어서 특별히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시고요. 이거 이렇게 밑으로 당기고.
아,
아, 진짜 이거. 에휴, 진짜. 가보겠습니다. 짜요!
뭐 이걸로 짜요야. 아, 뭐야. 야, 일단 나는 별로 안 미끄럽거든. 너희들은 신발이 어떨지 모르니까 조심해라.
예.
조심, 조심.
이게 개지랄이구나, 진짜.
개지랄이네. 드디어 동생이 오는 거 다 보고 누구라. 동쉔. 천천히, 천천히.
안전이 우선이야, 안전이.
네. 어. 오. 네.
홀리 쉣.
꽤 높네.
동철 다 이렇게 찍어주면서 가야 돼.
네.
발 헛디디지 말고.
예.
야, 그거가 아직, 아직 안 돼.
아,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왜 늦었는지 알겠지, 어제.
어. 아니, 나 어제 왜 이렇게 캠메를 늦지? 내가 이 생각했거든.
아, 그래. 이렇게 안개 없이 절경이 딱, 다 찍혀야지.
그래, 이게 바로 이게요, 트레킹이지.
아, 근데 아쉬운 게, 일단 확인해서 좋긴 좋은데, 확인해야 되는, 그냥 뭐,
예. 예?
그냥 확인하, 확인해야 되는 거야.
네.
야, 그리고 여기 바위, 바위에 대가리 안 붙이고 조심하고.
네.
와.
오.
야, 아래도 이렇게 딱 봐주면서 가야 찍어주고.
그래, 어, 나 봐주면서 가야지.
저는 그건 싫습니다.
왜?
그러니까요.
어째서냐?
야, 여기 좀 미끄럽다, 여기. 조심해.
네.
이거, 이거 잘 잡고 와.
야, 간격 좀 두께. 천천히 가, 천천히.
형님, 좀만 천천히 가주세요.
아니, 맞춰갈 거야. 왜냐면은, 아니, 가면서 내가 바닥을 체크하는 거야, 지금.
예.
위에 좆대지 말라고.
예. 아니, 형님이 빨리 가니까 마음이 조급해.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신경 쓰지 마. 난, 난 니들 맞출 거야.
천천히 가, 천천히.
네.
내가 얘기했잖아. 바닥 체크한다고.
예.
야, 여기서 내가 잘 갈게.
네.
이런 사슬 잘 붙이고.
예. 아니, 나 신발이 너무 미끄러워.
천천히 가, 그러니까 천천히.
와, 높긴 높구나. 높기는 높아요. 어, 존나 미끄러워, 형님. 조심.
여, 여기 잘 붙여. 미끄럼 조심하고, 그 위에 바위 부딪히는 거 조심하고.
예.
쟤들 터져, 터지고 우리 안전, 우리 안전은 안전이야.
맞습니다.
신경 쓰지 마.
와, 진짜 존나 미끄러워. 형님들 조심.
조심.
예.
우리가, 우리가 손님이야.
근데 뭐 솔직히 나만 조심하면 돼요.
그런 마, 내가 했으니까.
아, 씨발, 이거 안 해.
자, 바닥 조심, 바닥 조심해.
어, 야.
오케이.
잘하고 있어, 좋아.
에이, 저도 그래도 나름 지금 살은 쪘지만 해병 유격대 출신 아닙니까?
하지만 다리 후들거리고 있고.
아, 그건 어쩔 수 없죠. 안 후들거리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래, 내가 이상한 거다. 야, 우리만 있어서 너무 좋다. 씨발, 한가하게.
그런 게.
야, 야, 일부러 이렇게 해놨네. 후달리라고.
아, 그런가요?
오, 씨발.
여기, 그 스푼이 있는데?
어, 있어요. 그, 아, 싫습니다.
한번 밟고 가라, 왔으니까. 왜?
예?
밟고 가.
그냥요. 저는 싫습니다.
아, 낙하산 있으면. 야, 여기, 여기서부터 요거 손잡이.
아, 예. 아, 어이.
잘 잡아.
네. 그리고 바로 바닥이 좀 미끄러. 예.
홀리 쉣.
예. 그나마 형들이니까 같이 하니까 한 거지 내가 혼자서 이거 절대 안 해줘, 절대.
그러니까 같이 오자고 했지, 내가.
그렇죠.
<laughs> 아저씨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뭐 이미 왔는데 어쩌겠습니까?
후회되나?
아이, 회장님 후회가 어디 있습니까?
후회되는 건 며칠을 좋아하는 제 그것도 없어.
존나 후회할 일이고.
아니, 형님. 형 겁주지 마세요. 아이.
아하이.
야, 여기, 아, 여기 시간이 가지고 그게 밟으라고 하는 거야?
뉴비. 모르겠는데. 그건 아니겠죠?
발바닥 있잖아.
와, 씨발. 존나 무섭다, 진짜.
무섭다고?
네. 무섭죠, 그래도.
아, 그래. 무서워. 어, 많이 무서워.
예?
아, 많이 무서워. 나, 왜, 나 이렇게 가는 거 우리 엄마가 그냥.
저희 엄마도.
가파르긴 하네, 그래도.
아, 대충 그렇게 맞아, 여기, 여기 여기 또 바닥이 미끄러워.
여기 미끄러워요?
응, 바닥이 좀 미끄러울 거야.
예.
전혀 조심하고.
네. 조심하세요.
왜 이렇게 힘이 이렇게 몰아서, 몰아서.
나 어때? 무서워요. 네.
몰아서 진짜, 진, 진짜 무서워, 무서운 그
그래, 저 뒤에 동쉔 지금 표정이 보인다고, 지금.
무서워요. 저 고소공포증도 있어요, 사실. 그래? 예.
저희.
그냥. 근데,
야, 얘 점점 호흡이 가까워오고 있어.
예. 그게 무섭긴. 그냥 형들이니까 함께니까 하는 거지.
역시 의리 있다, 동쉔. 의리의 남자 동쉔.
응.
그래, 이런 미친놈들하고 같이 하니까 네가 할 수 있는 거다.
그것도 맞죠.
홀리 바닥 좀 봐.
어, 근데 제가 추고 다니니까 허리가 아프네.
아니, 아직 안 숙여도 돼. 그게 부딪힐 거 없어.
아, 그래요?
어, 아직 안 숙여도 돼. 부딪힐 거 없어.
응?
발, 발만 조심해서 탁 하는 거야.
이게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우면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네.
알았어?
예.
서진이랑 수업적이니까 알아서 따라오고.
응, 제가 알아서 따라갑니다, 저는. 근데 너무 붙으면 동생이 그럴 것 같아서 내가 거리 좀 두고 갈게, 내가.
네.
야, 한 가지 팁이지만 여기 밟을 때 그냥 이렇게 하라고 할 거야.
예. 왜요?
그냥 여기 밟아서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딱 이게 걸치고 좀 붙으면 할 거야. 그냥 내 팁이야.
아, 예.
알았어.
예.
<laughs> 씨발.
얘 지금 진짜 진지해.
좀 진지하다니까?
아, 그래, 진지해야지. 여기서 어떻게 장난을 해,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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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면 안 뽑혀.
조, 조심해, 여기, 그게.
이거 뒤에 누구 오냐?
가나요? 뭐야, 씨발. 장난다 했다, 씨발. 네.
아까랑 많이 틀린데?
음, 어쩔 수 없지.
야, 이, 이게 진심이라고. 나 동생 따요.
네. 네.
이미 우리 돌아올 수 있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왔어요.
맞습니다. 가야죠.
야, 근데 오늘 진짜 내가 다시 얘기했잖아. 비는 오는데 이게 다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좋다.
예.
내가 얘기했지. 내가 이거 안 하면 뭐라.
아.
심하진 않은데 무서워는 합니다.
진짜 사람들 장난 아니지.
네.
야, 여기는 너한테 조금 무서울 거다.
어?
왜냐면 이렇게 가야 되거든.
어. 왜 이런 데가 있지?
이런 이런 거 하나 이런 데.
아니, 존나 머네?
야, 동현아 와봐봐. 저기 니, 나 기대.
아니, 존나 머네.
재밌는 거 있지, 재밌는 거.
아니, 왜 이렇게 멀어?
어.
이렇게 길 줄은 몰랐는데?
아, 정말.
형 오고 있죠?
걱정하지 마라, 나는.
예.
아니, 소리는 걱정 안 해.
나 갑자기 존나 예의가 달라진 것 같아.
왜 달라지지?
아니, 근데 원래도 예의는 있죠, 그래도.
아니, 야.
어, 여기 존나 미끄럽네.
야, 동생이랑 같이 하니까 이렇게 느낌표 수가.
네? 아, 씨발, 그때 회사 일하느라고 저, 제정신이 아니었어.
동생이랑 같이 하니까 이렇게.
그냥 경찰에 거절하고 전 안 갑니다.
야, 일단 여기 웨이팅
예. 너무 좋네요. 아, 씨발. 땀이.
땀 난다고?
어. 땀이 엄청 많이. 예.
아, 옛날에 포기하려는 사람은 여기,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
아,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저는 도전의 의미.
아까.
도전의
야, 그러면 여기, 여기 그냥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가면 돼.
아, 도전의 의미를 두면 되지 않을까요?
야, 그리고 한번 도전했으면은, 끝까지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죠?
아, 왜 이렇게 진짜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야?
아, 형 정상은 아니에요.
이, 뭐, 나고, 나고야, 이거.
어, 나고.
야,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지금 안 채우고 가.
나도 안 채워가고 있어, 지금. 이거 바꾸는 게 너무 귀찮아.
어. 근데 웬만하면 해.
해. 해야 돼.
이게 봐가지고 특, 특정 구간만 그렇게 하고, 왜 이렇게 또 통.
야, 괜찮아.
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정신 차려라.
예?
여기서부터 정신 차려라.
그럼 지금도 정신 차리고 있었는데?
여기, 야, 여기 이거 낫다. 여기 머리 아, 정신 차려라.
에이, 씨발.
아.
야, 좀 웃어봐. 아까처럼, 아까, 아까 그 여기 어디 갔어?
어, 제가 얘를.
어제도, 어제도 그러더니, 아, 이거 참.
아, 씨발, 한국이네.
야.
나는 항상 이거 통 까다고 싫어하다가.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 야, 누, 누가 유로를 하는데 여기는 무슨 뭐라고.
아니, 우리 동쉔티비를 구독해주셔서 구독자들 모두 고맙다는 말을 드리면서
어.
<laughs> 연비하고 있네.
한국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착해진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너 지금 여기서 착해지고 있는 중이야.
예. 아, 여기 맞네.
머리, 머리 조심하고. 어, 머리 조심하고 잘 와.
네.
팔방 써가지고 여기. 아, 여기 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햇빛 봐라. 아무리 이거 하나씩 찾았다고 해도.
네.
아, 저거 다 샀어야 되는데, 씨발.
어느 거?
저거, 짚라인.
너네 타잖아.
뭐, 내려가 못하지 않을까, 이제?
아니야, 우리는 일단은 이게 지금 제일 핵심이야.
그렇게.
자, 여기서도 살짝 이렇게 매달려 가야 돼. 바위 때문에.
예. 와, 씨발.
그래, 이게, 이게 동네이니까.
아, 근데 나 저거 내려가는 거 좆됐는데?
어, 여기가?
예.
아니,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내려가.
아, 다 괜찮아, 그거. 천천히, 절대 급할 거 없어.
앞에 내가 있잖아. 뒤에 스스로 끌려.
그래, 그래.
그렇긴 한데.
그래, 맞아.
맞습니다. 음. 해병대.
해, 명.
이거 도대체 누구 똥일까? 어제도 이거 있던데?
밥, 밥주예요.
박수동이라고?
네.
여기 씨발 좀 편하고 생각하는데?
배신할 사람 있겠지. 응.
그냥 바퀴가 여기 버스 탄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있죠, 여기는. 백 퍼센트
아, 잠깐, 아, 만약에 아까 다시 돌아와, 원래 돌아, 다시 돌아오라고 했었나?
아니요, 내려가서.
내려가서 미, 그 티켓 찍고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면 거기.
그게 아니라 원래 처음에 최초로.
아, 원래 코스가?
예.
원래는 왕복이죠.
아, 근데 우리 왕복 못 하는 거야?
그렇죠.
나는 그게 못 가고.
아, 맛있는 거.
어, 진짜. 야, 이걸 왕복 못 한다고?
네.
그래도 경치 보는 걸로 뭐, 어떤 사람도 있지. 이거는 그렇긴 한데. 야, 그래도 천천히 가자.
예.
야, 야, 왕복이 두 시간이면 가는 거는 최대한 좀 천천히 가자.
한 시간이 되겠네.
어?
예?
아, 최,
최대한 천천히 가자.
예.
아, 최대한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우리 준비해야 돼.
동시에는 그거에 맞춰가지고, 와, 바닥 봐라, 진짜 아주 그냥.
어, 예.
까, 깎아 지른다, 깎아 질러.
응.
멋있다, 동시에.
야, 머리 조심.
아.
야, 진짜 여기 물티슈 버리고 있는 거야. 아, 아 여기는 방향을 바꿔서 땡긴 내려가야겠어. 이렇게 내가 보여줄게. 야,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여기.
응. 아, 그렇게 가야 돼요?
여기 다 잡는, 어, 잡는 게 여기, 저기 잡는 게 있어.
예.
저게 하나씩 잡고 한 계단씩 이렇게 내려가.
예. 아.
천천히.
와, 바닥 봐라, 바닥 봐, 진짜.
예.
천천히 하나씩 잡고 하나씩 내려가고.
할 수 있다, 동시에.
야, 저, 저건가 봐. 우리가 그 유튜브에서 본 게 저거. 요거, 요거.
응.
야, 좀 빨리 빠져줘. 여기 나가는 거지?
예. 아, 근데 저 힘 빠져, 형님.
어? 이거 천천히 와.
아, 저 쉬었다가, 많이 힘 빠지면 쉬었다가 천천히.
예.
여기 내려와서 한번 서봐.
예.
오케이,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아.
이게 주변 안에서 몸이 뛰어 들어가가지고 네가 힘이 더, 더 금방 빠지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야, 맞추는 거야, 네가 아닌 거야.
Holy shit.
야, 여기서부터 팔다리가 많이 있어.
아마, 아마.
누구야, 힘 빠지면은 여기서 한번 여기, 여기 다시 이렇게 매달려야 돼.
예. 예. 난 괜찮으니까 천천히 쉬, 쉬었다 가.
어. 네. 천천히 쉬었다. 너무 쓸 때는 확실히 이렇게 채워놔.
아.
이래서.
응. 한 일 분만 쉴게요.
그래.
응. 응. 응.
앉아서 안 돼.
예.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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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나, 나, 나도 좀 앉았으니까.
아, 내가 이럴까봐. 형들이랑 가면 내가 속도가 너무 느릴까봐 그런 것도 있는데, 물론 형들은 나랑 같이 하는 게 좋겠지만.
<laughs> 아니야, 너, 우리는 그냥 이거 한 거 자체가 좋은 거야. 그 어차피 우리 왕복, 왕, 지금 왕복 못 한다 그랬잖아.
예.
천천히 가야 돼.
<gasps> 와, 이렇게 높았구나. 아,
야, 근데 이게 진짜 개쩌네, 이게. 어제 휘- 경찰 이랬어야 되는데.
야, 오늘은 경치 좋은 대신에 편도만 된다.
그쵸.
신라인 그리고 왔다 갔다 하네.
저 앞에 동굴로 들어가나요?
어, 그, 저, 저로 들어가.
아니, 저로 내려가는, 내려가가지고 일로 다시 이렇게 갈 거야. 맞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왕복 코스고요. 저희는
아, 그거 왕복, 아, 그럼, 야, 왕복 코스는 여기 못 가는데? 아, 일단 가보자, 가보면 알겠지.
저 안쪽으로 들어가죠, 저기.
가셔도 됩니다. 이게 여기 있는다고 체력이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네.
그 체력 문제가 아니라 멘탈 문제다, 야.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이거 그런 게 처음이라서.
나도 처음이야. 어, 나도 완전 처음이야.
아, 그래? 내 형은 범인이 아니니.
빨리 빨리 조심하고, 빨리 조심하고.
네. 네. 어.
여기는 앉아서 미끄러운 건 있는데, 아니, 머리 붙이고 그래.
어.
아, 주변에 진짜.
와, 진짜.
아. 누구야?
예.
야, 왕복이 여, 지금 너 사다리에서 밑으로 내려가지고 다시 절로 가는 거였어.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 있는데?
네. 그냥 이건 편, 그거예요.
아, 그래?
그게 그, 낙법주의예요.
아니야, 여기 사다리가 있어.
아니요, 이거는 그 도와주러 오는
일단 직진해, 직진해, 일단 직진.
두 손으로 하면 돼. 형이 똑같으면 내가 돼. 응. 네.
자, 동시에 힘내라.
예.
나는 있는 거야.
잘하고 있어.
어, 아, 여기 머리 조심.
어. 어, 왜 안 빠지지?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 천천히, 긴장하지 마, 천천히. 힘을.
아, 두 손, 두 손으로 하니까 돼요.
내가 어제 그런 것 때문에 저 늘었다고, 거기.
웬만하면은 두 손으로 하지 말고 한 손으로 이렇게 왜냐면은 두 손에다가 팍 하면서 이렇게 될 수 있어.
한 손으로, 한 손 잡고 해야 돼.
아.
그래, 꼬챙이 되기 싫으면은.
네. 한 손으로 얘를 잡고 있으란 거죠?
그 한 손은 무조건, 왼손은 무조건 잡아야 돼. 오른손으로만 해.
야, 두 손 중에 하나는 무조건 손잡이 잡아.
예. 아. 아.
잘하고 있어.
아니, 이거 문제네. 방 좀 좁아요.
나도 여기 좀 빼봐.
제가 뚫으면 안 되는데.
야, 그, 아, 이거 비로, 비로 찍히는 거 그냥 톡톡 하면 안 되나?
응?
비로 찍히는 그냥 톡톡 하면 안 되나? 야, 지금 진짜 하나.
응.
잘하고 있어. 너무 다 자랑스럽다.
어. 저, 허리도 아프고 지금. 이게 온몸에 긴장을 하니까
맞아, 너 지금 쓸데없는 힘이 막 꽉, 꽉 들어가 있어.
그래, 조금 이따 마사지 제- 제대로 받으면 되겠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네.
마사지 받으면 되겠네.
어.
갑자기 공, 고, 갑자기 공손해졌는데?
아, 나 진짜 졸라 힘드네. 일단 형들 아니었으면 안 했다. 형들이랑 같이 하니까 하는 거지.
그래, 얼마나 좋아.
아, 좋진 않아요.
<laughs> 씨발.
네, 제가
그게 좋은 거야, 임마. 어?
아니에요, 형님. 확실히 이거 좋은 건 아니에요.
얼마나 좋아, 이게.
허리야.
야, 지금 또, 또 더 좋은 게, 비, 비 그친 거 둘째 치고, 우리밖에 없어.
예.
이게 얼마나 좋아.
저?
이, 이 좋은 코스를 우리가 전설한 것 같은 느낌.
그건 맞아요.
어떻게 우리야?
아니요, 땀이요.
응. 근데 마음은 거의 울었죠, 지금.
야, 내가 너 뒤에서 밀착으로 촬영하고 있다고. 이게 동쉔 티비예요.
동쉔 TV 좋아요, 구독! 아!
아!
개새끼들, 구독 안 하는 새끼들. 이거 시켜야 돼.
구독하라는 말, 그렇지 않은 얼굴.
어. 맞아.
어, 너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뒤에 찍고 있다고 내가.
응. 맞아요.
이것도 하나의 필모그래피야 이거.
아, 이거 내 거 인스타 갖고 왔으면 절대 못 찍었다. 이거 두 손으로, 한 손으로 절대 안 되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그거.
맞아.
무조건 몸 가볍게 가야 된다고. 니 아까 백패까지 갔을 생각 없잖아.
그러니까.
나 주먹 여기서 손잡이가 거기 수건 수건 있어. 여기 여기 그냥 다시 천천히 가.
예. 와, 씨발. 이제 힘드니까 여기 나오네. 어, 씨. 아니, 저기 가운데 그게 없네요?
이거 없다고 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거기 천천히 천천히.
잡아줘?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지?
아, 이 개벽 유격단이야.
와, 그러니까 가는 건 남다르구나.